난리하여 십자가에 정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시는 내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은 구속함을 받은 우리, 어찌 찬양 안 할까? 예수 안에 있는 우리, 한량 없이 즐겁고, 주성령의 이로함이 마음속에 전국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만에 보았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? 303장, 날리하여 십자가였습니다. 날리하여 십자가에 중앙고통 받으사. 대신 죽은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하신 은혜예요. 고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우리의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아니하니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할양 없이 즐겁습니다. 주 성령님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찹니다. 할렐루야. 아멘.